사회탐구 그리고 과학탐구, 이제 탐구 과목도 좀 중요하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선택 과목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저도 이제 학생 시절에 이런 고민을 한 적이 있어요. 이 무조건 선택 인원이 많은 거를 선택을 하면 좋은가? 왜냐하면 좀 시험의 난이도에 따라서 변수가 없을 수 있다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많으면 내가 어느 정도 뭐 좀 실수를 해도 가만히 되겠지, 이런 막연한 생각도 있었고, 이런 생각들을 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많을 텐데 지정 과목 이야기도 좀 아까 전에 나왔기 때문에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과목은 어떻게 골라야 할까? 후회하지 않는 선택. 어떤 게 좀 있겠습니까? 어떻게 좀 선택을 해야 할까요?
지금 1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제 수요조사가 각 학교마다 다 진행이 됩니다. 1차 아마 수요조사를 했을 거고요. 그리고 방학을 하고 나면 개학에서 다시 2차 조사를 하고 10월 달에 아마도 최종적으로 3차 조사에 관련된 부분들을 해요. 근데 아직 이렇게 시기적으로 시간이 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여름방학 때까지 충분히 자기 자신의 어떤 진로에 관련된 부분을 여러 부분 경험해보고 탐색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하나 들어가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너무 좁게 이렇게 작은 시각에서 교과목 선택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
네.
나는 이 대학 이 학과를 가게 되면 무조건 이 과목을 들어야 돼 라고 하는 부분을 요즘에는 그렇게 강조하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
학생들의 어떤 진로에 관련된 부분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마치 이 과목을 듣지 않으면 나는 이 대학 학과를 못 가 라고 하는 어떤 이미지를 심어주는 부분은 학생이나 대학의 입장에서 둘 다 결코 좋은 부분은 아닙니다.
그렇죠. 아, 네.
대신에 우리 대학 학과에서는 이 학과에 해당한 이 부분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이 정도의 교과목 정도는 니네가 공부를 하고 와야 되지 않겠어? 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은 학과라고 하는 개념보다는 조금 더 광의적인, 어떻게 보면 단과대 정도의 어떤 수준에서 보통 설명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공과대학 그러면 가장 중요한 과목이 뭘까?
공과대학. 일단 뭐 기초 이제 공통과학 중요할 것 같고, 뭐 전기과 간다고 하면은 뭐가 있을까요?
네.
제가 공대를 안 나와서 모르겠는데, 예.
<laughs> 네. 1학년 때 공부하는 과목이 다 공통이었고 2학년에서 2학년, 3학년 시기에 이제 주로 우리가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에 대한 부분들을 공부를 하게 되는데, 일반고 학생의 입장에서 가장 기본적인 이제 공과대학 하면 어떻게 보면 기계공학이라든가 전기, 전자, 화공 이렇게 나가는데 뭐 컴퓨터도 마찬가지고 가장 중요한 과목이 물리입니다.
네. 네네. 아, 물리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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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리학하고 수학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거죠.
아, 물리가 제일 중요해요? 수학, 수학. 네.
그러면 수학에서 예를 들어서 미적이라든가 기하에 관련된 부분을 네가 공부를 하고 오길 바란다.
네.
그리고 기계공학 정도 올 거면, 컴퓨터공학 정도 올 거면 그래도 물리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어? 이 물리가 어떻게 보면 대학 생활을 해 나갈 때 가장 기초적인 어떤 토대가 될 수밖에 없는 교과목인데 이것도 하지 않고 오면 너는 좀 그러지 않아?
근데 컴퓨터 공학도 물리가 중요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요새 또 코딩 또 인기 많잖아요. 물리를 그래도 선택을 해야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교과목에 관련된 부분들을 이제 하고 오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학교 상황에 따라서 이제 응시자 숫자가 굉장히 적을 수 있잖아요.
오. 예, 예.
그러니까 남학교 같은 경우는 공대 선호도가 높으니까 뭐 이제 물리가 되든 화학이 되든 선택자가 많은데 여학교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더 적어요.
적죠.
네. 이제 흔히 이야기하는 인문사회계열 쪽에 관심이 더 많을 거고 또 자연계 쪽의 내용도 공과대보다는 자연대라든가 생활과학대라든가 이런 데 관심을 많이 갖다 보니까 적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렇게 하다 보면 인원수가 당연히 좀 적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아까 했던 우려 비슷한 그런 거네요.
그래서 등급이 안 나오면 어떡해? 라고 이렇게 걱정을 하는 거예요.
네.
이제 그렇게 그 교과목에 관련된 부분을 이수하지 않는 경우들도 이제 더러 있는데, 기왕이면 그런 부분들을 조금 내가 역경을 극복하고 대학이 요구하고 있는 가장 기초적인 부분을 좀 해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에요.
네. 네. 넓게 보고 좀 크게 봐야 된다.
네, 맞습니다.
궁극적으로는.
네.
네. 알겠습니다. 과목 선택이 뭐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지원관님 보실 때는 선택 과목 뭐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만 왜 이게 좀 중요할까요?
과거에는 하지 않았던 거를 지금 하기 때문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뭐 기껏해야 저 문과요, 아니면 뭐 <laughs> 저 이과요.
음,
조금 더 선택해보면 저 제2외국어 중국어 들을래요, 일본어 들을래요, 독일어 들을래요.
음. 베트남어 들을래요. 네.
베트남어는 개설된 데가 많진 않아. 좋은 학교에 보면.
아, 그래요? 아, 네.
<laughs> 근데 그 정도로 이제 했던 아주 제한적인 선택인데 2015 개정교육과정이 도입되고 난 뒤부터는 학생들이 전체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커졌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내가 원하는, 내가 듣고자 하는 과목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의미인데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입시에 유리할까? 불리할까? 이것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게 받아들이거든요.
음. 그렇죠. 네.
실제 대학에서도 이 학생들이 뭔가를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니 얘가 이 과목을 왜 선택했지? 어떻게 선택했지? 선택했으면 어떻게 공부했지를 기준으로 더 면밀하게 들여다보기 시작을 했어요. 입학사정관제라고 이제 이름 붙여져서 초창기에 했던 입학사정관 전형일 때는 학생들이 학업 역량이 좀 부족할 수도 있다. 더더군다나 아이들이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같은 경우는 수학에서도 뭐 미적분에 해당하는 이런 부분도 공부를 해야 되고 또 과학도 물리나 이런 공부가 필요한데 얘는 학교에서 그걸 선택할 수 없는 구조일 수도 있으니까 대학에 일단 합격시키고 나면 우리가 추수지도처럼 공부를 시키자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네.
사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추수지도 프로그램들 중에서 기초학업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대학에서도 많이 했는데 그게 대부분 이제 자연계열 쪽, 공학계열 쪽이었거든요.
자연계열 쪽. 예.
그러니까 이 대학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 친구들이 공부해야 되는 기초 학업에 대한 부분이 안 다져져 있으면은 다음 단계를 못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는 아이들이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니까 야, 우리가 따로 시킬 필요 없이 얘네들이 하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를 기준으로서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입학사정관들이 평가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더더군다나 우리 학과에 와서 이 아이가 공부할 수 있는 역량이 되냐 안 되느냐 기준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얘가 선택한 과목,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이런 걸 들여다봐서 아이들이 더 부담을 느끼고 또 이게 중요하다는 걸 좀 더 뼈저리게 느끼고 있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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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그 선택 과목을 결정하는 시기가 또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제 본인의 어떤 선택으로 봐야 할까요? 아니면은 어쨌든 좀 강제된 걸까요? 선택할 시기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선택을 한다면 보통 이제 1학년 때는 공통 과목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선택하지 않고 그냥 다 들어요. 근데 이제 2학년 때부터 보통 듣는 선택 과목의 경우는 아이들이 1학년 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미리 의견 조사도 하고 1차 수요 조사도 하고 하면서 이제 1학년 때 얼추 정리를 하거든요.
네. 네. 2학년 때. 네.
그래야 이제 나중에 교과서 주문도 해야 되고 하니까 1학년 때 이제 보통 정리를 합니다.
음.
물론 그렇게 선생님들이 잘 상담을 해주시고 아이들이 또 심사숙고해서 과목을 결정을 했는데 너무 어려워서 이제 좀 포기하고 좀 유턴하겠습니다 하는 아이들도 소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되도록이면 1학년 때 결정했던 거를 그대로 갖고 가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요. 그렇구나. 그러면은 중간에 뭐 바꾸겠다고 하는 친구들 결과가 좀 어떤가요?
결과가 어떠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니까, <laughs>
네. 네. 너무 이제 뭐 개별 사례라고 좀 그렇게 했는데 대체적으로 좀 어떻습니까? 많이 좀 변하지 않는 뭐 말씀하신 것처럼 추세인가요?
이제 가급적이면 학교의 입장에서는 학생들의 어떤 선택에 대한 부분들을 최대한 존중하면서 학사 일정에 무리가 생기지 않는 범위 내에서 과목 선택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변경을 좀 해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학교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일반화시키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학교에 이런 과목들을 내가 듣고 싶은데 개설이 안 돼.
아유,
개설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공동교육과정, 그리고 온라인 교육과정을 통해서 교육청에서 이 과목들을 다른 학교에서 또 온라인을 통해서 이 과목들을 수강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온라인으로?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과목 선택에 대한 지도를 만들어주면 중간에 이렇게 뭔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과목을 바꾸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많이 예방하고 줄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생겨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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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과목을 그러면 이제 선택을 할 때 반드시 이거 하나는 좀 고려를 해야 한다.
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자기가 원하는 전형에 맞춰서 그런 선택 과목을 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만, 어떤 것들 또 고려하면 좋을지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저는 이제 내가 대학에 가서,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고 싶고 대학에 가서 그 일을 하는데 필요한 공부가 뭔지를 고민하면서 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고등학교 때 이런 과목들을 좀 공부해 볼까? 이걸 먼저 생각하게끔 하거든요. 이게 이제 대학 입시에도 중요하긴 하지만은 결국 그 친구가 그 학과에 합격을 해가지고 학교를 다니다 보면 대학 가서 가는 관리가 또 하나 있잖아요. 학점 관리.
그렇죠.
취업을 하기 위해서 학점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사실 그거를 좀 먼저 생각을 하고 계속 도전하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내가 지금 당장 대학에 입시에 유불리를 따지지 않고 대학 가서도 잘 적응할 수 있는 그 부분이다. 그래서 나는 포기하지 말고 좀 어려워도 공부를 해봐야지 라는 생각이 좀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이제 2학년 때 하는 그 선택 과목 중에서도 등급이 산출이 되는 일반 선택 과목도 있고 등급이 산출되지 않고 A, B, C 성취도만 나오는 진로 선택 과목도 있거든요. 특히 아이들이 좀 어려워하는 물리학 2, 뭐 생명과학 2, 화학 2, 뭐 지구과학 2 이런 2 과목 같은 경우는 사실 성취도만 나와요.
Two 과목. 네.
등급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예, 내가 학습량에 대한 부담만 극복을 하면 나 좀 한번 해봐야지라고 한다면 충분히 공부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등급이 안 나와요? 아, 아, 그래요?
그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Two 과목 하니까 정말 예전에 막 뭐 물리2 이런 거 선택한 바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서울대 갈 거 아니면 물리2 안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알겠습니다.